한국 방산 무기에 대한 페루의 사랑이 이 정도면 눈이 부실 지경입니다. 페루가 자국군의 미래를 Made in Korea로 통일하는 거대한 전략적 결단을 내렸다는 것인데요. 단순한 노후 장비 교체를 넘어 한국을 핵심 전략적 동반자로 삼아 자국 방위 산업의 근본적인 체질을 완전히 한국식으로 바꿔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산 무기라면 눈에 불을 켜고 도입해왔던 페루가 이번에는 KF-21의 새로운 파트너로 급부상한 것입니다. 이로써 한국은 중남미 대륙에 새로운 방산 수출 허브를 건설할 수 있게 되었는데, 특히 최근 공개된 페루의 구체적인 도입 규모는 한국조차도 의아하게 여길 정도로 가히 엄청났습니다. K2표 전차 150대와 K808 100호 장갑차 280대 여기에 그치지 않고 1500톤급 잠수함 공동 개발 및 건조 사업이 확정되었으며 단목적함, 원해경비함 그리고 상륙지원정 등 해군의 핵심 함정들 역시 한국의 기술력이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공군에서는 KT-1 웅비 훈련기를 성공적으로 도입하여 운용 중이었으니 페루는 그야말로 육해공 3군의 모든 핵심 군사 장비를 한국으로부터 쓸어 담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라틴 아메리카의 국방 및 안보 소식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해외 군사 전문 매체 푸카라 디펜스는 페루가 KF-21의 공동개발 파트너가 된다면 서로에게 이익이 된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노후화된 주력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 KF-21에 참여하는 것이 페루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그동안 한국 방위 산업이 세계 각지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으나 그럴수록 이를 시기하는 세력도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시장 점유율을 빼앗긴다고 느낀 이유가 조직적으로 한국산 무기 도입을 반대하거나 과도한 금융 지원을 요구하는 폴란드, 국가 간의 신뢰를 저버리는 인도네시아 등 일부 국가가 한국산 무기 도입과 협력 과정에서 강짜를 부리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페루만큼은 한국산 무기에 전폭적인 신뢰를 보내며 우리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가장 확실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사실 군사 장비를 한국에서 대규모로 구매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산 거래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폴란드 역시 한국에서 K2, K9, 천무, FA-50 등 다양한 무기를 공급받았지만 페루의 최근 행보가 전례 없는 광폭 행보라고 불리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현대로템이 확보한 페루 지상무기 시장 독점 조달권 때문인데요. 페루 육군의 모든 지상 장비를 오직 현대로템을 통해서만 도입한다는 이 파격적인 조항에 대해 도대체 현대로템이 어떻게 했길래 이게 가능하냐고 궁금해합니다. 올해 7월 페루 육군 조병창과 현대로템 간에 체결된 지상무기 총괄 협약에 배타적 권리 조항이 명확하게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이는 페루 육군이 향후 획득하려는 모든 전차, 장갑차 그리고 기타 지상 무기체계에 대해 그 도입 절차를 반드시 현대로템을 통해서만 진행해야 한다는 것으로, 특히 독점권은 단순한 양해 각서 MOU 수준의 선언적 합의가 아닌 이미 효력을 발휘하는 협박이라는 점에서 더 충격적입니다. 수의 계약을 엄격히 지향하는 중남미의 조달 문화 속에서 특정 외국 기업에게 이토록 포괄적인 조달 독점권을 부여한 것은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이례적인 사건입니다. 그동안 페루는 전차, 장갑차, 자주포 등 필요한 무기체계를 각각의 납품 업체별로 개별 계약하고 심지어 국가별로 분산 도입하는 방식을 취해왔는데, 이런 방식은 조달 절차가 극도로 복잡해지고 계약 단계마다 막대한 시간과 행정 비용이 중복으로 소요되는 심각한 비효율을 초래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각기 다른 국가에서 도입된 장비들 간의 호환성 부재, 서로 다른 군수 지원 체계, 그리고 정비의 어려움으로 인해 군의 실질적인 운용 유지 능력이 저하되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페루군 수뇌부는 이러한 고질적인 구조적 한계를 타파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단일 공급 파트너를 중심으로 조달 체계를 단순화하고 표준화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그 추종적인 파트너로 놀랍게 한국 기업이 선정된 것인데, 세계적인 기술력 신뢰성이 입증된 현대로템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이 독점적 총괄 협약으로 인해 현대로템은 강력한 경쟁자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중남미 시장에서 영향력을 행사해온 미국이나 독일은 이제 더 이상 페루의 육군지상 무기 시장 진입 자체가 불가능해진 것이죠. 전차나 장갑차 외에도 향후 페루 육군이 필요로 할 군난 전차, 교량 전차, 지휘소 차량 등 모든 종류의 계열 차량 사업까지 현대로템이 자동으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한국산 무기일지 궁금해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장비의 필요와 성능에 그치지 않고 페루가 바라보는 한국이라는 선진국의 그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페루가 보기에 한국은 M1 에이브람스 전차를 도입한 1970년대 말 기술 이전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이 받은 M1 전차와 기술 이전 덕분에 연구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할 수 있었고, 이러한 기업 발전 공공정책을 바탕으로 한국은 K1 전차를 개발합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순수 한국 기술인 K2 전차에 이르렀는데, 이것이 오늘날 한국을 글로벌 firepower 기준으로 세계 5위의 군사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오늘날 방위 산업 투자로 인한 경제적 수익은 투자액의 100배가 넘는 것으로 추산되며 페루가 추구하는 국가가 바로 한국인 셈입니다.
K2 흑표 전차 150대와 K808 백호 장갑차 280대를 도입하는 이 메가 프로젝트의 총 사업비는 무려 50억 6,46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조 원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특히 더 중요한 것은 현대로템이 페루 현지에 2억 7천만 달러 약 3,700억을 직접 투자하여 중남미 방산 허브를 건설하는 산업 파트너십이라는 접근 방식이 있는데요. 내년부터 바로 시작되어 2040년까지 진행될 육군 현대화 사업은 2단계로 진행되는데 1단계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대한민국 현대로템 창원 공장에서 완성된 K808 장갑차 99대와 KT 전차 46대가 페루에선 직도입 방식으로 신속하게 공급됩니다. 3년 만에 기갑 장비 135대를 보내줄 수 있는 현대로템의 생산 능력도 가히 놀라운데요. 이후 2029년부터 2040년까지 12년간은 현지화 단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바로 현대로템이 2억 7천만 달러를 투자해 건설한 페루 현지 생산 공장에서 K808 장갑차 181대와 K2 전차 104대가 직접 생산 및 조립되는 것입니다. 이는 페루가 단순한 무기 구매국에서 어엿한 생산국으로 탈바꿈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전망이죠. 특히 페루는 2040년 이후 중남미의 한국 계획을 실천하는데 한국의 라이센스를 취득하여 현지 공장을 통해 K2 전차 100대와 K808 장갑차 400대를 중남미 시장에 역수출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의 이러한 통큰 투자는 치밀하게 계산된 글로벌 전략의 일환이기도 하죠. 현재 폴란드, 루마니아 등 북유럽 수출 물량만으로도 한국 생산 라인은 이미 포화 상태에 가깝기 때문에 페주의 제2의 생산 기지를 확보하는 것은 필수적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유럽과 아시아 수요는 한국에서 그리고 중남미 수요는 페루에서 담당하게 함으로써 글로벌 수요를 효과적으로 분산시키고 나아가 경쟁자가 없는 중남미 시장을 선점하는 완벽한 전략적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는 것인데요. 일각에서는 도대체 페루가 뭘 믿고 이처럼 한국에게 올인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미 성능적 검증은 끝난 상황입니다. 페루가 바라본 한국은 그야말로 최고의 롤모델 그 자체입니다. 20세기 중반 전쟁의 페루 속에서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던 한국이 불과 반세기 만에 글로벌 10대 경제 강국이자 강력한 군사력을 갖춘 국가로 도약한 기적적인 역사는 오늘날 페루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한국이 외국 무기를 역설계하고 면허 생산하는 단계를 거쳐 마침내 세계 최고 수준의 독자 모델을 개발해내고 이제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방산 수출 강국으로 거듭난 그 모습 말입니다.
K방산이 폴란드를 동유럽의 거점으로 삼아 주변국 시장을 석권했던 폴란드 모델이 이제 지구 반대편 남미 대륙에서 완벽하게 지연될 수 있는데, 폴란드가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천무 등 K방산 무기 체계를 대규모로 도입했고, 인접국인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핀란드, 노르웨이 등도 K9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을 운용하고 있는데, 이는 상호 운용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같은 무기체계를 사용하면 유사시의 연합훈련, 탄약 및 부품의 공유, 그리고 공동 정비 등 모든 군수 지역면에서 타추정을 불러하는 압도적인 유리함을 가지게 되기 때문인데요. 이제 페루의 인접국인 콜롬비아, 칠레, 볼리비아, 에콰도르 역시 구소련제나 유럽제 노후 기갑 장비와 함정의 교체 시기를 공통적으로 맞이하고 있는데, 만약 콜롬비아나 칠레가 차기 전차 도입을 고려할 때 이웃 국가인 페루와 동일한 K2 전차를 선택하는 것은 당연하고 합리적인 전략적 결정이 됩니다. 연합훈련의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것은 물론이며 가장 중요한 부품과 정비 지원을 태평양 건너 먼 한국이 아니라 바로 국경 너머의 페루 현지 공장에서 신속하고 저렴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칠레, 콜롬비아, 브라질 해군이 잠수함이나 차기 호위함 도입을 고려할 때도 이와 같습니다. 페루에서는 HD현대 중공업의 검증된 기술로 건조되는 함정은 그들에게 가장 매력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같은 플랫폼을 공유함으로써 남미 국가들 간의 해상 작전 상호 운용성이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되며, 이는 K방산을 중심으로 한중남미의 새로운 안보 협력 구도가 재탄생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한국에 대한 페루의 높은 신뢰도는 양국이 KF-21의 대규모 수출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다양한 한국산 무기가 페루에 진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매체에서 KF-21에 대한 페루의 관심 소식은 우리 대한민국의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이 밖에 페루 이외에도 KF-21에 관심을 드러내는 국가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 아랍에미리트가 새로운 파트너로 거론되기도 하면서 KF-21에 대한 중동 국가들의 관심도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페루를 비롯하여 사우디아라비아와 UAE 등의 국가는 전투기 이외에도 다양한 한국산 무기에 대한 높은 신뢰도를 가진 국가들입니다. 신뢰 없는 행동으로 많은 공분을 산 인도네시아 대신 이제는 훨씬 더 좋은 파트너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영입할 수 있게 된 상황인 만큼 현명한 선택을 내릴 때가 왔습니다.
F-35 전투기를 도입하기로 한 부국 스위스가 비용이 폭등하면서 주문량을 대폭 삭감할 계획을 보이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유럽의 대표적인 부자 국가인 스위스조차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하고 운용하는 것에 큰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동유럽 국가나 중동에서 KF-21 전투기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스위스 정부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공군력을 강화하려던 계획의 핵심이었던 F-35 전투기 36대의 구매 계획을 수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된 이유는 비용 상승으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가격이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밝혀 다른 국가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스위스가 이러한 움직임을 확정할 경우 러시아의 위협에 대비해 F-35 도입을 추진 중인 폴란드, 루마니아 등 동유럽 국가들이 추가 물량을 발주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에 따라 폴란드가 KF-21에 더욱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위스는 초기에 높은 구매 비용뿐만 아니라 지나친 유지 비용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며 75억 달러의 예산 범위 내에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국방부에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스위스 정부는 75억 달러, 한화로 약 11조 원의 F-35 36대를 고정가 구매로 계산했으나 미국은 변동 가격을 적용해 더 높은 비용을 요구하면서 갈등이 촉발되고 있습니다. 높아지는 안보 불안과 F-18 슈퍼호넷의 노후화로 차세대 전투기 교체 사업을 위해 F-35 도입을 확정했지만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면서 스위스의 높은 관세를 부과하려는 움직임 때문에 사업의 차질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투표를 통해 기종이 선정되었던 만큼 지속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려 했으나 가격 인상이 더해지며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스위스가 추진 중인 F-35 구매 사업은 2030년까지 인도를 완료한다는 계획이지만 이번 가격 인상이 처음이 아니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미국은 스위스뿐 아니라 포르투갈과 캐나다에도 가격 인상을 통보한 것으로 알려져 F-35의 대안으로 새롭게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 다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업을 먼저 진행한 핀란드도 F-35 도입 예산 한도를 맞추기 위해 추가 비용을 투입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도입 국가들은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부담이 커졌습니다. 유지 비용도 시간당 수만 달러에서 더 높아질 것으로 보이며 스텔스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투입해야 하는 현실 때문에 유럽에서 F-35의 인기가 확실하게 줄어들고 있는데요. 공군이 2021년 도입한 F-35가 대당 1,100억 원 정도였던 반면 현재 다른 국가의 도입 비용은 패키지를 포함할 경우 이보다 훨씬 높게 책정될 것입니다. 또한 필수적인 일반 정비조차 도입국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기 어렵고 미국에서 파견한 기술자에 의해 진행되어야 하므로 비용이 갈수록 높아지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스위스는 2025년부터 F-35를 도입할 계획이었으며 기존 F-5 전투기와 호넷 전투기가 순차적으로 퇴역하는 상황에서 내년부터 도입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미국은 아직 확실한 약속 이행 의사를 보이지 않고 있어 미국의 신뢰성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스위스는 러시아의 직접적인 위협에 노출되지 않아 도입 축소가 안보에 큰 치명타는 아니지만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국가들에게는 최악의 소식입니다. 라팔이나 유로파이터 타이푼, 그리펜 같은 유럽 전투기는 4.5세대라 스텔스 성능을 완벽히 대체하기엔 한계가 있고 유럽의 차세대 전투기인 피카즈나 템페스트는 개발까지 최소 15년 이상이 걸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폴란드가 한국의 보라매 사업에 주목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KF-21은 내년 3월 한국 공군에 양산 기체가 배치될 예정이며 최근 필리핀이 유력하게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럽 군사매체 제인스는 한국 항공산업이 전투기 양산 전환에 들어가는 평균 리드타임을 30% 이상 단축했다고 평가했고, 미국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는 한국이 전투기 개발국 가운데 보기 힘든 구조적 완성도를 확보했다며 2026년 3월 양산형 출고 시점을 공식 일정으로 잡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두 매체가 공통적으로 강조한 핵심은 한국이 양산 전환 과정에서 보여준 비정상적인 속도와 안정성이었습니다. 시제기 비행에서 양산형 출고까지 통상 5년 이상 걸리는 글로벌 표준과 달리 한국은 약 3년 만에 양산 일정이 확정됐고 그 근거가 국내 업체 수백 곳의 공급망 안정화와 자동화 기반의 조립 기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공개된 국내 자료에서도 2023년 양산 결정 이후 2028년까지 40대를 모두 공급하는 4조 4천억 원 규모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으며 양산 초기 20대는 2조 4천억 원, 추가분은 약 2조 원에 계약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수치가 외신을 놀라게 만든 이유는 F-35의 초기 양산 단가가 대당 약 3천억 원에 육박했던 기록과 정면으로 대비되기 때문입니다. 자동화 로봇 라인을 새로 구축하면서도 단가 상승 없이 양산 체계를 고정했다는 점은 항공산업 구조를 잘 아는 전문가들이 볼 때 매우 비현실적인 난이도입니다. 특히 한국이 KT-1 웅비의 생산 라인을 인도네시아로 통째로 이전하고 확보한 공간을 보라매 양산에 재배치했다는 사실도 주목받았습니다. 유럽 전문가들은 이 조치가 한국이 추가 공장 신축 없이 양산 라인을 최적화할 수 있는 드문 선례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KF-21 개발 과정에서 핵심 리벳 조립 공정에 0.7mm의 미세 단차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위기가 있었으나 외국산 장비 대신 국내 기업과 카이가 직접 리벳 조립 로봇을 개발해 오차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이는 스웨덴 그리펜 전투기가 같은 문제로 고전했던 것과는 대조적인 성과입니다. 전투기를 개발하는 과정은 오랜 시간이 필요하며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장벽이 높아 소수 국가에서만 성공하고 있는데요. 러시아나 미국, 중국, 유럽 국가들이 전투기를 꾸준히 개발하며 수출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만 그 외 전투기 개발에 도전했던 국가들 중 성공한 국가는 스웨덴과 남아공이 유일합니다. 이스라엘과 튀르키예, 아르헨티나, 인도, 이집트 등은 전투기 양산에 실패하거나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경우 안보 위협이 높아 라비 전투기를 개발하기도 했지만 양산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중단되었습니다. 튀르키예도 최근 칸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 시제 전투기 개발도 완료하지 못한 상황이라 양산 단계에 진입하려면 오랜 시간과 난관을 극복해야 가능합니다. 양산에 성공했던 남아공도 지금은 전투기를 생산하지 못하고 있으며 5세대급 전투기 개발에는 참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스웨덴은 중소국가임에도 냉전 시절부터 꾸준히 항공기를 자체 개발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그리펜을 양산하기도 했지만 스텔스 개발에는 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나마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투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콜롬비아와 페루, 태국에서 주문을 넣었으며 우크라이나가 150개 이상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 이를 기반으로 그리펜 후속 기종 개발을 가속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스웨덴의 약점은 전투기를 양산하는 데 필요한 부품과 모듈, 소재 등의 해외 의존 비율이 높다는 점인데요. 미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어 양산 단가는 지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대당 1,800억 원 이상이 넘어가 경쟁 기종보다 메리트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반대로 카이의 경우에는 보라매 시제기를 완성한 후에 2023년부터 지속적으로 부품 국산화 사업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으며 국내 업체들을 늘려 양산 시 해외에 의존하는 부품들을 줄이는 방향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레이더와 IRST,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와 전자전 시스템 등 핵심 패키지는 국내에서 개발해 공급하며 조종석 모듈과 동체 날개 등 복합재로 완성되는 모듈까지 모두 자체 개발해 국산화 비율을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KF-21의 양산 가격도 경쟁 기종보다 낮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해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차 양산 20대를 생산하는 비용이 2.4조 원, 2차로 계약한 20대는 2조 원 정도로 40대를 구매하는데 4.4조 원인데 시제기에서 양산기로 넘어가면서 대규모 생산 인프라와 인력 자체가 투입되어야 하기 때문에 라인을 새로 까는데 수조 원의 비용이 필요함에도 카이에서 최대한 저렴한 비용으로 구축했다는 것이 놀라운데요. 이러한 성과는 기존 생산 라인을 효율적으로 구성하고 자동화를 적극 도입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모든 것을 수작업으로 완성하는 전투기 생산에서 최대한 자동화 로봇을 개발해 투입하면서 전 세계적인 공급망 불안으로 전투기 가격이 상승한 것과 달리 안정적으로 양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전 세계에서 시제기에서 양산형으로 빠르고 안정적으로 넘어간 국가는 현재 대한민국이 유일하며 경쟁 기종들의 가격 인상은 우리 KF-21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